존경하고 사랑하는 동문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부터 일 년간 살레시오 중고 총동문회 삼십칠 대 회장을 맡게 된 이십 회 김영일 인사드립니다. 지난 한 해 동안 동문회 발전을 위하여 헌신해 주신 노순화 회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, 저 또한 육십이 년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동문회를 더욱 계승 발전시키는 한 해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올해 총동문회 중점 사업계획을 말씀드리자면, 첫째는 초연결 시대에 걸맞는 반응형 동문회 홈페이지 제작을 통하여 분산되어 있는 각종 모임들을 한 자리에 집결시켜 동문이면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접근하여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을 구성할 예정입니다. 둘째는 동문회 측의 사업 중 하나인 임명부 발간이 이천구 년 제작 후 십삼 년 동안 답보 상태로 올해는 각 기수 회장 총무님들의 협조를 통하여 신속하게 추진할 예정입니다. 셋째는 코로나로 인하여 무너져 내린 지역별, 기수별, 직능별 동문회 조직 재건에 매진할 예정이며, 아시다시피 삼십 회 중후반부터 희미해져가는 기수 모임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도 좀 더 많은 고민과 시간을 할애할 예정에 있습니다. 넷째는 벗들의 큰 모임과 삼십이 회 홈커밍 데이는 유월 십일 토요일 모교에서, 동문 골프 대회는 십일월 초에 무안씨씨에서 각각 추진할 예정에 있습니다. 존경하는 선배님, 사랑하는 후배님, 올 한 해는 검은 토끼띠인 만큼 동문회 활성화를 위하여 열정과 사랑으로 전국을 깡총깡총 뛰어다닐 예정이오니 동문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많은 사랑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